난데도 할 거야. 너는 나의 비너스, 너는 나의 비너스. 사랑해 사랑해 비너스. 와, 아침 노을 Let's get it. 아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뽀르댕입니다. 자, 또 한 주를 열심히 일하고 토요일이 되자마자 새벽부터 일어나서 투어를 나왔습니다. 오늘은 어드벤처 투어 Let's get it. 아, 기분 너무 좋아. 아, 미치겠어 진짜.
야, 확실히 아침에는 덥지는 않네.
아침에 너무 시원해.
어, 너무 좋다 지금. 야, 계곡 가서 삼겹살 구워 먹을래?
뭐라고?
삼겹살 구워 먹을래?
좋지.
아야.
에헤.
양반장에서 일단 하나 뭐 마시고.
뭐 좀 살짝 먹자.
아, 우리 아침 먹어야 돼. 안 먹으면 안 돼.
우리 아침 좋아하잖아.
어, 아침 먹고.
야, 우리 와이프들 데리고 진짜 여기 오자고.
오케이.
이 길 오자, 이 길.
오케이, 바리.
아, 좋다. 야, 하늘 봐. 와.
어예!
아야,
오, yes, yes. 서원면?
압곡리, 압곡리.
압곡.
압곡리. 아, 기분 좋다 진짜.
딱 내네.
야, 공기도 좋고 경치도 좋은데 담배 하나 피우고 가자.
저저.
아! 창원 1, 2 명정각. 오, 죽인다. 음료수 뭐 있죠? 아이스박스. 야, 여기 탑박스에 손 넣는데 시원해. <laughs> 오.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씨. 야, 너 짱이다.
사랑할 땐 밀키스.
<laughs> 사랑할 때 밀키스. 존나 시원해.
여기다가 또 해가지고 넣어놓으면 돼.
와.
그런 느낌인데.
야, 대박. 와, 진짜 대박인데 진짜 오늘 코스 죽이는데
아, 그러니까 영월이 진짜 산들이 너무 이쁘게 되어 있어.
진짜.
어.
와, 여기 구인사 쪽인가 보네. 구인사가 어딘지 모르지만, 야, 코스 진짜 기가 막히다.
아,
오늘의 코스 이름은 살랑살랑.
오케이.
아, 시속 60, 70km로 그냥 살랑살랑 그냥. 와, 경상북도, 경상북도. 야, 경상북도까지 왔어. 되게 엄청 돌아서 왔지만 경상북도까지.
어, 우리 마지막에
오케이. 일단은 여기는 영주시 남대리 남대교.
오케이. 살랑살랑.
그래.
아, 시원해. 후후. 아, 일단은 냄새는 기가 막혀. 오, 바람도 벌써 틀려.
여기 시원하고 좋아.
와, 야, 공기, 야, 얼굴에 지금 땀 다 식었어 지금. 와, 싹 식어버리네.
어.
아우, 내 인중에 땀 짭조름해.
<laughs>
아. 자, 스탠딩 자세로. 오, 어드벤처.
Yes.
아하.
시원하지 너무.
너무 시원해.
Yes.
아, 야, 저 밑에 하고 이렇게 공기가 틀려?
계곡이야 밑에.
와, 대박이다 진짜.
근데 계곡인데 물에 여기 못 들어가게.
아, 여기는
자연 그거 뭐 훼손된다고.
그냥 이렇게 느끼기만 해도 괜찮지. 와, 신기하다. 근데 이게 바퀴 달린 걸로 올라간다는 게 여기를.
어드벤처.
어드벤처. 아, yes, baby.
오, 물 깨끗해.
오, 오, 저분들도 구경만 하시네, 저분들도.
어드벤처. 못 들어가 여기.
손도 못 씻나?
예, 써있잖아.
아, 그러네. 치사행위 뭐 어쩌고 저쩌고 하여튼 뭐 그냥 까불지 말고 그냥 구경만 하다 가라 이거네.
자연만 느끼고 가라 그냥.
아, 근데 자연은
아, 너무 좋아. 진짜 시원하지 않냐?
너무 시원해. <laughs> 야, 산림적이야 지금 오토바이 타면서.
그지?
야, 임도를 안 달려도,
완전 뭐래?
인도를 안 달려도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대박인데?
카메라 온다.
오케이. 자, 서로 양보하면서.
그렇지. 우후!
<laughs>
모래. 모래 조심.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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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정 바람들이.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진짜.
진짜 시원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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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 봐봐.
와, 기가 막히다.
야, 와, 씨.
<laughs>
야, 계곡 밑에 완전 그냥 자연빵이네. 생겨먹은 게 막 어드벤처.
아, 그럼 어드벤처.
그렇지, 어드벤처 이런 데 와야지.
그렇지.
우리는 쫄보니까 흙이 없어야 돼.
어?
우리는 쫄보니까 흙이 없어야 돼.
그렇지. <laughs>
<laughs> 야, 길 진짜 좋다. 와, 이런 산길을 오토바이를 내가 달리고 싶었거든. 아, 근데 on-road 타이어라서 진짜 엄두가 안 났었는데, 대박이다 여기.
좋지.
아, 공기 대박, 풍경 대박, 아, 기분 대박.
Yes.
아,
인도
오케이. 임도 이 정도는 기본이지요. 와, 여기 뭐지?
마구령.
뭐야?
백두대간 마구령.
백두대간 마구령. 와.
사진 찍어?
아니 그냥 가자. 바닥이 별로 안 좋다. <laughs> 야. <laughs> 야, 야, 갈 뻔했어 우리. <laughs> 미친 새끼야. 빨리 가, 빨리 가. 쪽팔려 사람들 봐.
야, 도망간다, 쪽팔리다.
<laughs> 쪽팔리다. 가자 가자. 야, 여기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 졸라 웃기다. 야, 바닥이 장난 아니네.
그래, 내가 꿀렁해가지고 넘어질 뻔한 거야.
씨. <laughs> 미친 새끼야, 갈 뻔했어 우리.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오케이.
아유.
씨.
자, 어드벤처 갑시다.
가봅시다. 두 번째 어드벤처.
오래, 아, yes.
오, yes, baby.
Yes.
오케이, 여기는 연화교. 오, yes, baby. 시장인가 본데.
어? Yes.
Yes, baby.
아, yeah.
아, 예.
오케이.
야, 초보자들이 산길 느끼기에는 딱이다.
아, 그 임도는 진짜 제대로 된 임도는 못 맡아도 이런 산봉은 맡을 수 있지.
그렇지.
얼마나 좋아.
등산 안 해도 등산하는 기분이야.
그럼, 스탠딩?
Standing, standing.
Yeah.
어드벤처는 standing. Yes, baby. 어, yeah.
차, 차, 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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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는 조심, 조심.
야호!
공기 졸라 좋아, 진짜.
아, 진짜 이 냄새, 이거 산냄새.
어.
아,
미치겠어, 진짜.
이거는 진짜 맡아봐야 돼, 직접.
그러네.
아,
야, 씨.
물 엄청 깨끗하다, 진짜.
와, 대박이다. 야, 여기, 야, 여기 계곡. 야, 씨, 뭐야, 이거.
물 엄청 깨끗하지?
야, 말도 아니야.
<laughs>
<laughs> 야, 저런 데서 놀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야, 저 아저씨 시원하겠다.
이거지!
와, 대박이다.
이런 데서 캠핑하는 거야.
야, 이런 데 있어야지. 야, 어드벤처. 아, 산길 진짜 짜릿하다, 진짜. 안전하게 오토바이로 등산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로 와야 돼.
무조건. 아저씨 너무 빨리 달리시는 거 아니에요?
천천히. 아저씨 무서워요. 너무 빨리 오세요. <laughs> 씨.
무서워, 저 아저씨. 알았어!
오케이. 여기 뭐지?
여기 내가 말한 절 같은 거.
아, 소백산 국립공원.
고치령.
아, 고치령. 고치령, 고치령. 그러면 그냥 고치령 찍고 오면 되겠네.
고치령.
여기는 고치령이고, 아까 거기 뭔 령이었지?
거기가 마구령.
마구령. 고치령, 마구령. 막 산냄새 맡고 싶고 막 임도 막 타고 싶은데 자신 없는 사람들은 일로 와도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길이 있던, 좋지.
딱 좋아. 아,
on-road 타이어 끼고 와도 돼, 충분히.
그러니까.
여기 약수터도 있어.
오, 아, 약수터 있어.
여우샘, 여우샘.
존나 귀엽다. 여우샘 이름도 이쁘다.
아, 지금 한 6시간 정도 달려서 세나 배터리가 지금 다 됐어요. 그래서 지금 탑박스에서 충전 중이고, 야, 길 기가 막힙니다 진짜. 여기 영주인가 어딘가 모르겠는데, 아, 길 너무 행복한 길입니다 진짜. 여기는 일단 공기가 너무 맑고 길이 이렇게 아름다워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야, 우리는 이제 지금 일단은 식량 확보를 좀 하고, 땀이 지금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계곡에 입수하려고 합니다. 계곡에 입수해서 시원하게 샤워 한번 하고, 아유 코너 코너 샤워 한번 하고, 어휴, 갈 뻔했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쉬었다가 밥도 좀 먹고, 그리고 집으로 또 살랑살랑 이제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너무 즐거워요 오늘. 코스 기가 막히고요, 체험도 기가 막혔고요, 앞으로도 기가 막힐 거예요. 아, 좋다. 지금 헬멧 안이 엄청나게 찜통입니다. 찜통이고 몸은 막 그냥 말도 못해요. 그냥 쩔었어요, 쩔었어. 아우, 시원하겠다. 아우, 아우, 풍경 좋아. 씨. 아우, 좋아. <laughs> 아, 지금 혹시 땀이 보이시나요? 지금 포인트를 찾아서 빨리 이제 샤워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너무 더워요. 자, 문딱지도 저렇게 짐을 바리바리 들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휴, 어휴, 아, 우리 포인트다, 우리 포인트. 오케이, 찾았어. 아, 자, 우리 자, 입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빨리 지금 더우니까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시그리! 시원하겠다. 어우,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아, 부러워, 이 새끼야. 야, 빨리 나와, 이 새끼야. 나 들어가게 너 나 찍어, 씨.
이거 받아.
어?
이거야.
시원해?
이렇게 힘들게 투어를 갔다 오면서 땀이 흘린 상태에서.
야, 그렇지. 나도 빨리 하고 싶어, 지금. 땀에 개쩔었단 말이야. 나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Yes.
오레스키리 더워 죽겠어.
장난 아니지?
야, 이거야, 이거. 야, 생긴 거 어때? 지금 괜찮아?
<laughs> 너랑 나랑 더 신기해질이야.
야, 오케이. 야, 너무 시원해. 야, 빨리 우리 이제 그만 찍고 놀자.
아.
자, 이제 여기 김삿갓, 우리 김삿갓 맞지? 김삿갓 계곡에서 재밌게 놀고 이제 다시 서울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복장은 이렇게 하고 가도록 하겠어요. 복장은 이렇게 하고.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일로 와봐. 좀 보자, 복장 좀. 너 어떻게 생겨먹었나 좀 봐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그냥 반바지 입어 그냥. 아 진짜 존나 짜증나. 아 진짜 더럽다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내가 났어, 내가 나. 아.
어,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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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이게. 야, 터널 나오자마자 이게 뭐야.
이게 너무한 거 아니냐?
야, 말도 안 된다 이거 진짜. 야, 씨.
말랐는데?
야, 씨. 아, 씨. 미친 새끼야. 아, 여기는 또 해가 쨍쨍하네.
여긴 안 오네.
여기는 또 한 30m 오니까 또 쨍쨍해.
진짜 웃긴다. 어.
야, 씨. 야, 이렇게 뭐 이런 옷 입고 타니까 괜찮네. <laughs>
야, 그러고 5분 10분 달리고 말리고 옷 다시 입으면 되잖아.
근데 이게 뭐야, 쪼리에다가. <laughs> 미치겠다 진짜. 이게 뭐냐고 이게. <laughs> 야, 땅이 축축하네, 축축해.
와장창이 지금 한번 맞을 것 같다.
그러니까 비 맞을 것 같아 또 씨.
그것도 존나 폭우 진짜 아픈 비. 맞아, 아픈 비.
아니 아까 막 천둥번개 부릉 부릉 막 이러고 막 번개 막 부릉 부릉 치고 막. 아씨. 아, 가나 가나.
아, 비 온다.
야, 이게 뭐야? 야, 씨, 야, 비 온다, 씨. 야, 비 온다, 씨.
이럴 줄 알았어, 씨발.
<laughs> 맞아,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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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아파, 비 아파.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야, 야, 이거 잘못됐다, 야, 잘못됐다, 잘못됐다. 야, 야, 잘못됐다, 이거 진짜. 미친놈아, 잘못됐다, 이거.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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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카메라, 좆됐어, 카메라 넣어야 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놀랬잖아, 나 지금.
씨발.
야, 이거 오토바이 어떻게 하냐, 나 이거 어떻게 세우냐? 나 못 세워, 못 세워. 야, 앞으로 가자.
나 좆됐다, 나 좆됐다.
왜? 야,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왜 내려갔어?
어쩔 수 없어.
그래? 그대로 가면 돼. 괜찮아. 가, 가, 가. 가. 빠져나가 봐. 됐어?
안 됐어.
기다려봐. 어떻게 해야 돼? 조심, 조심.
씨발, 이게 뭔지.
아씨, 야.
글로 계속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야, 그렇지. 왼쪽으로. 거기서 왼쪽으로. 직진하면 되겠다. 그대로. 직진, 직진, 직진. 살살 가. 바퀴 빵꾸 난다.
오케이.
오케이. 무서워. <laughs> 조심해. 밀어줄게. 기다려봐. 밀어줘? 자, 다시 한번 해봐. 탄력 받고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와, 씨발.
야, 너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아, 쓰다가 브레이크가 ABS 걸렸어.
어? 어?
ABS 걸렸는데 이게 씨발 브레이크가. 다행이다. 이게 뭔 지랄이야?
야, 뭔 비가 이렇게 많이 내려. 와, 무슨 비가 이렇게. 야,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야, 진짜 오늘 안 가르치길 잘했다.
야, 씨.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비가 이렇게 잘 들리지 않았어. 존나 먹었어.
비 너무 많이 온다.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비가 엄청 와 지금 갑자기. 근데 이제 다행히 선돌에 도착해갖고 이렇게 천막 있는데, 선돌 알지? 그 천막 있는데 여기 와서 우리 지금 라면 끓여 먹으려고 하고 있어. 야, 이거 소감 좀 얘기해줘봐.
심각해! 지금 비가 엄청나게 와! 폭우야! 수도꼭지 틀어놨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야, 도와줘. 야, 이거 어떻게 가니 이거.
아, 이거 안 감겨 이거. 아.
야, 라면 먹고 가자. 라면 먹고 진짜. 에이씨. 야, 비 엄청 오는데. 아, 진짜 저쪽은 멀쩡한데 우리 쪽만 비와. 아,
그러니까 비가 이거 아무렇지도 않네.
그러니까 복장이 이러니까 뭐 젖어도 그냥 그만이야.
아무렇지도 않아. 어.
<laughs> 젖어도 그만이야. <laughs> 젖어도 그만이야. 젖어도 그만이야. <laughs> 아이,
야, 이거 진짜 이거 개맛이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아,
와, 씨, 추운데. 그죠? <laughs> 얘들아 안녕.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야.
일반 그 밖에서 그냥 끓여 먹는 라면 그거 아니야.
아니야.
폭우를 한번 쫙 맞고 이거 먹으면 말이 안 나와 진짜.
<laughs> 그리고 지금 존나 추워.
존나 좋아.
아 뜨거, 아 뜨거, 씨. 너무 끓였나?
진짜 대박.
너무 끓였다, 불었다.
불었어, 불었어. 와.
아, 진짜 라면 어차피 맛있는 거지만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폭우 맞고 추운 이게 포장마차, 여기 포장마차 같은 곳에서 먹는 게.
그렇지.
아, 짜증나, 이씨. 아, 비가 그쳤습니다. 이제 따끈한 국물 먹고 조심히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는 거야?
왜 내려가면 해가 뜰 것 같아 또.
그러니까 해 뜰 것 같아. 또 괜찮아졌어 또. 아이, 변덕스러워 진짜.
왜 먹구름 지나갔어?
아, 이거 황당하네. 이거 라면 다 먹으니까. 아, 해 뜨네 해 떠. 아, 또 우리 쉬고 가라고 또 그랬나 보네. 에휴. 자, 이제 안전하고 조심히 집까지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